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10월 16일 시장이 또 한 번 충격을 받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 밤사이 미국 시장이 조금 흔들림이 있어 봤지만 우리나라가 흔들렸던 만큼 밀었다가 다시 끌어올려 놓는 상태예요. 그래서 뭐 엄청 심각하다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은 또 충격을 받습니다. 전 고점에 왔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조정이라도 들어오는 게 당연한 부분이고, 그런 부분에서 비관론자는 되지 말되 신중론자 정도는 되자 하고 경고를 많이 드렸죠. 특히 어제 영상에서 제가 강조를 많이 드렸던 내용이 뭐였어요? 강조를 많이 드렸던 게 바로 빅히트였죠. 어제 영상 빅히트 왜 이래? 그런데 폭락의 징후가 될 수도 있는 빅히트 쫓아가면 죽는다 그랬어요. 빅히트 쫓아가지 말고 더 밀릴 거다. 저는 약 18만원 정도 깨지면 한 번 정도 만약에 물리신 분들 저가 매수 한 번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은 합니다. 여기 지금 질문 올려 추가
시장이 추가 하락을 보였는데
계시더라고요. 지금 질문에 빅히트 물렸는데 지금이라도 던져야 될까요? 지금 던지는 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지금 던질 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 자, 18만원이 깨지면 오히려 뭐 현금 자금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부분들을 좀 감안하시는 게 일단 좋겠고요. 지금 오늘 시장이 반등을 시도해야 되는 날이었어요. 뭐 구체적으로 다 설명드리기는 어렵지만 오늘 시장이 반등 시도를 해야 되는 날이었고 오늘 상당히 과도하게 밀렸는데 그래도 여기까지 밀릴 가능성은 우리는 열어놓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부분에서는 지금 우리가 어떻게 본 거냐면 지금 지난번 저점에서부터 요거 좀 확대를 해볼까요? 지난번 저점에서부터 코스피 차트 여기 저점에서부터 이번 고점까지 이 상승 진폭에 우리가 보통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되돌림을 하는 자리를 봅니다. 근데 이제 뭐 23.6%는 뭐 그렇게 저는 큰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고, 중요한 자리가 38.2%, 그 다음에 50%, 그 다음 61.8%예요. 근데 오늘 딱 61.8%까지 찍고 올라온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충분히 다음 주 반등 시도를 이렇게 A, B, C 뭐 이렇게 분봉상으로 A, B, C 정도 반등이라도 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일단 판단을 해보고요.
다음 주에 그 채권 쪽에 자금 이동이 좀 커요. 자금 이동이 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반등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뭐 제가 지난번에 요날이죠. 이날 그 전날 말씀을 드리면서 이날은 플러스로 시작하든 마이너스로 시작하든 무조건 한번 밀고 본다 그랬어요. 그래서 적중했죠. 요번에는 아마도 반대로 미국 시장이 오늘 폭락해서 마이너스로 출발하든 아니면 좀 플러스로 시작하든 어떻게 시작하든지 간에 한 번 정도 특히 오전 중에 잠깐이나마 더 땡겨 놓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다시 한번 파동상에 이제 이렇게 부분 보고 반등파 나오고 다시 재차 하락으로 갈 수도 있는 부분 중에 어쨌든 요 다시 하락이 나오든 안 나오든 일단 요 반등 정도는 다음 주 월화 정도에서는 나올 가능성이 있다. 월요일 날은 어중간하면 나올 거고요. 마이너스로 출발해도 플러스로, 플러스까지 가지는 않고 어쨌든 마이너스를 아무리 어떤 마이너스가 나온다 하더라도 중간 땡기는 나올 거예요. 중간 땡기기. 그런 부분들이고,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 코스닥, 특히 코스닥 여기 올라오고 올라오고 하면서 계속 현금화 시키시라고 전략을 따로 쓰셔야 된다. 지금 많이 올라간 주식은 무조건 팔아야 된다. 바닥에 노는 놈을 차라리 사라. 물려도 걔네들은 많이 안 빠져요. 근데 높이 올라간 놈들은 많이 빠져버리니까 죽겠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에 계속 경고를 좀 해드렸어요. 그쵸? 그래서 그 웬만하면 현금 들고 계시고, 요부 반등 월요일 화요일 이렇게 반등 나오면 또 TV 나오는 전문가 자기 잘난 척하는 전문가들 또 바닥이다 거봐라 또 올라오지 않냐 막 그러면서 그런 소리 계속 해야 될 거예요. 계속 하잖아. 요날도 그랬고 요날도 그랬고 요날도 그렇고 요날도 그랬잖아요. 그죠? 맨날 요날도 그렇고 요날도 그렇고 요날도 맨날 바닥이라 그랬어요. 근데 결과는 더 죽어. 그리고도 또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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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그 당연히 인디언 기우제 하듯이, 예? 언젠가는 올라가지 당연히. 그러니까 거봐라 올라가죠. 거봐라 올라가죠. 올라가잖아요. 뭐 지난번에도 올라왔잖아요. 지난번에도 올라왔잖아요. 양치기 소년도, 응? 양치기 소년도 늑대가 나타났다. 아니지롱. 늑대가 나타났다. 아니지롱. 늑대가 나타났다 하다가 뒤질 수 있어요. 세 번째입니다. 자, 그래서 주의가 좀 필요한 그런 부분이 될 수 있고, 그건 시장의 상황을 생각해보자. 지금 어쨌든 트럼프와 그죠? 민주당 간에 어떤 타협점을 맞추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이제 연준에서 뭐 하기도 어렵죠. 한국은행도 그냥 건너뛰었죠. 그래서 그 하락이 지금 본격적으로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죠? 하락이 지금 본격적으로 나오는 부분 중에 하나, 우리나라가 유난히 다른 나라보다 더 안 좋은 그 모습이 나오는 건 한국은행에서 우리 이제 아무것도 안 할 거야 라고 이번에 선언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들 여력을 좀 남겨놓자, 나중에 쓸게, 지금 안 써, 이렇게 돼버린 것이 실망감도 주고 있고, 또한 한 가지가 이제 빅히트가 하나의 그거라고 제가 어저께 좀 강조를 드렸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빅히트가 밀려버리니까 이놈을 더 사겠다고 어저께 물렸는데 하고 오늘 물타기 한 사람이 얼마나 많을까요? 아, 싸졌다고 좋다고 사신 분들이 또 얼마나 많을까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도 거래 대금을 9천억 원을 이놈이 한 놈이 빨아들여 버리니까 다른 주식으로 들어갈 돈이 대기 매수 자금들이 이쪽으로 빨리 들어가 버리니까 수급이 약해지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많은 사람들 전문가들이 아 이제 투매 나왔으니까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고, 투매 투자도 모르는 놈들이 그런 소리 하고 있어요. 투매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무슨 투매가 나왔어? 투매 안 나왔어요, 여러분. 투매 안 나와서 투매가 뭔지를 모르니까 그딴 소리 하는 거예요. 그냥 마이너스 2% 3% 가면 투매래. 웃기지도. 자, 투매라고 하면 투매란 예? 너무 심각한 하락에 공포, 그 다음에 프로그램화 되어 있는 프로그램 매매, 응? 프로그램 매매에서 기간마다 이제 우리가 뭐 차익 비차익 하는 그 프로그램 매매 말고 인공지능을 돌리든 뭘 돌리든지 간에 그런 기계적인 어떤 매매를 하는 그런 시스템들이 손절 라인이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기관놈들도 뭐 어떤 종목은 마이너스 15%, 어떤 종목은 뭐 내 자기네가 정해놓은 손절대가 있어요. 그거를 넘어가 버리면서 그놈들이 손절이 나오면서 마이너스 15%가 마이너스 20%를 가고, 또 그렇게 되면서 또 누군가의 손절 라인을 건드리고 또 건드리면서 공포가 공포감을 더 주면서 어쩔 수 없이 더 밀릴 것 같아갖고 미칠 것 같은 그 느낌의 손절을 치는 행위, 이게 투매입니다. 안 나왔어요. 투매 안 나왔다고. 근데 맨날 TV 방송에서 투매라고 뭐씨 헛소리하고 자빠졌어. 자, 그러니까 이런 데서도 저점이라고, 요날도 저점이라고 하니까 요 많이 빠졌다고 이제 저점이라 그러잖아요. 예? 요렇게 좀 땡겼다고 거봐라 이제 끝났다 그러잖아. 한번 더 밀어버리죠. 그러면서 투매 던지는 거. 아, 제가 잘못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이라도 손절 치죠. 그 바닥에다 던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우를 범하지 말자. 하지만 이제 어쨌든 중요한 건 다음 주 반등을 조금이라도 시도할 예정으로 좀 판단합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니까 그 부분들에서 여러분이 믿고 안 믿고는 여러분이 자유지만 그 반등을 활용해서 조금이라도 현금은 확보하는 게 좋겠다. 특히 코스닥 쪽. 예, 특히 코스닥 쪽. 자, 그리고 이제 빅히트가 저렇게 돼버리니까 어때요? 상대적으로 빅히트 들어가겠다고 뭐 매도 나와갖고 왕창 밀려버린 SM, YG엔터 막 이런 것도 오늘 이제 반응이 JYP 좀 올라가다 말았지만 FNC 엔터 막 이런 것들 좀 세게 올라가죠. 뭐 각자 각자 또 얘기들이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쪽들을 다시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차라리 빅히트 볼 바에. 그런 부분이고, 아까 또 말씀드렸지만 18만 원이 깨지면 한 번 정도는 짧은 5에서 7% 단타 친답시고 그런 정도는 들어갈 만할 것 같아요. 빅히트를 계속 길게 보는 건 아니고.
그리고 이제 빅히트가 지금 저렇게 빅히트가 아니었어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종목들도 신규 상장했는데 이런 식으로 그냥 밀려버리면 장이 약세장인 거예요. 그런 부분으로 보셔야 되고, 어쨌든 빅히트도 다음 주에는 살짝이나마 반등 시도를 할 것 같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마 18만원 좀 깨질 때 한번 들어가 보면 그래도 한 5%든 뭐 얼마든 좀 단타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냥 예상만 좀 해봅니다. 그런 부분에서 좀 보시고요. 풋이 오늘 시세가 상당히 괜찮았어요. 풋 시세가 우리가 지금 주력으로 매매하고 있던 것들이 이런 놈, 그 다음에 갖고 있던 놈이 이제 이런 놈이었는데, 오늘 이 한국 F221이라는 놈이 오늘 상승이 50%, 또 한참 밑에 있는 저가 풋, 우리가 보는 종목이 한국 F225였는데 이 놈이 오늘 64%. 그러니까 저가 풋이 프로테지가 더 좋게 올라간다라는 건 풋 시세가 잘 나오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예. 그게 정상적이거든. 제대로 움직일 때 나와요. 어느 정도 가다 보면 저가 풋은 수익을 안 주는 놈도 있거든요. 너무 너무 이제 멀리 있는 놈들은. 근데 여기까지는 오늘 흐름이 더 좋았어. 그 바로 위에 있는 놈, 이제 그런 놈들보다 프로테지를 더 잘 주고 있다 하는 그런 부분들에서는 충분히 이제 오늘은 우리가 다음 주 반등을 예상하기 때문에 좀 많이 팔았는데, 풋을 많이 팔았는데, 우리 뭐 무조건 전량 매도 하진 않아요. 무조건 팔았는데 어쨌든 다음 주 월요일은 단타만 칠 것 같고, 화요일부터나 다시 물량을 콜이든 풋이든 한쪽을 모아가는 전략을 취할 것이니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월요일 날은 아마도 시장이 지금 미국 시장이 밀려서 어떻게 돼서 뭐 하는 부분들 있다 하더라도 중간 반등은 시도할 가능성이 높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카카오게임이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건데, 그죠? 카카오게임도 사실 그런 부분에서는 이번 반등에 카카오게임도 한 번은 같이 들어 올려 줄 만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카카오게임도 한 번은 들어 올려 줄 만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크게 먹으려고 하지 말자. 예, 크게 먹으려고 하지는 말자. 크게 먹으려고 하지 말자, 이 부분이고요. 웬만하면 지난 저점 45,300원이라는 자리를 한 번이라도 깨주면 그럴 때가 좋을 수 있는 자리인 것 같아요. 다만 크게 먹기는 어려울 거고 7, 8% 정도는 하루 이틀 간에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시장 반등 부분들에서는 한 번 정도 볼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코로나가 지금 유럽은 난리가 났죠. 결혼식도 하지 말래요, 프랑스에서는. 예, 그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얘기를 할까 말까 했는데 일단은 말씀드려보죠. 요게 원달러 환율이에요. 원달러 환율인데 지금 현재 위치가 지금 사람들이 뭐 원화 강세가 지금 뭐 1,100원까지 갈 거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물론 이제 언젠가 시간이 더 지나고 지나면 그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 지금 당장 이렇게 가는 입장에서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우리가 2018년도에 시장이 마지막 폭등을 하면서 18년도 초반 2017년까지 폭등을 했죠.
시장 엄청난 상승을 하면서 환율이 엄청나게 강했어요. 1060원, 1050원 뭐 이렇게까지 왔는데 그 뒤로 이제 시장이 폭락을 하면서 이렇게 한 단계씩 한 단계씩 왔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길게 머물다 간 자리가 있죠. 머물다가 간 자리. 거기 부분들을 또 강하게 이렇게 또 코로나 때문에 쭉 올라갔던 1280원대까지 올라갔던 이 환율이 지금 현재 엄청나게 원화 강세로 가면서 1145원 근처에 있단 말이에요. 1140원대에서 지금 놀고 있어요. 근데 여기가 이제 이 구간에 진입을 하는 거죠. 여기 머물러 갔던 자리, 길게 6개월 넘게 머물다 간 자리에 지금 진입을 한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새로운 국면이 펼쳐졌던 거고요. 그죠? 예, 펼쳤던 거고 여기서부터 그것이 도로함이 타불이 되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러면 이제 현재 한국이라는 나라가 코로나를 상당히 잘 통제하고 있고 미국도 유럽도 심각한 상태니까 상대적으로 좀 별로 더 안 좋아서 뭐 워낙 강세 간다. 그 다음에 뭐 위안화하고 또 많이 연관이 되기 연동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죠. 근데 여기서부터는 더 환율이 워낙 강세로 더 가기에는 좀 힘들지 않을까. 물론 1120원, 저는 1100원까지는 좀 아닌 것 같고요. 1120원까지는 열어놓기는 해야 돼요. 열어놓기는 해야 되지만 어쨌든 여 밑으로는 점점점 가기 어려운 구간일 것이다. 현재 지수 위치가 꼭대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꼭대기가 아니고 여기보다 여기가 낮고 지금 여기보다도 이만큼이 더 내려와져 있는 이런 상태인데 환율의 위치는 저기란 말이죠. 그러니까 현재는 지수적인 부분들에서 환율이 더 하방으로 더 이렇게, 예, 그죠? 워낙 강세로 더 가기에는 어려울 것 같다. 그럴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반등적인 부분들을 환율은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그렇게 됐을 때 그것이 미 대선이 치러지는 11월 3일 구간까지 계속 그런 부분들, 그래서 요게 좀 더 이렇게 반등이 나와도 다시 눌러줄 수 있는 그런 구간도 생각해야 되고, 좀 여차하면 이 저점이 깨질 수 있어요. 지난번 이제 제가 요 폭락도 맞췄고 이 폭락도 맞췄고 이번 하락도 충분히 경고를 해드렸죠. 그런 구간입니다. 어쨌든 그 상황에서 여기서 이제 반등이 이렇게 ABC 정도 나오다가 다시 밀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한다라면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월요일 날 아침에 어떻게 시작했든 간에 한번 쭉 땡기기를 했다가 다시 한번 밀었다가 화요일 날 다시 쭉 땡겨보는 뭐 정도에서 A, B, C가 나올 수 있는데, 뭐 찌글찌글 거리다가 뭐 어쩌다가 그러다가 이제 다시 떨어질 수 있을 부분이 되니까 일단 화요일 이후는 조심하자.
화요일 점심시간부터 화요일 오후장부터는 좀 조심하자, 대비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힘들 많이 내시고요. 뭐 하늘이 무너져 솟아날 구멍은 있는 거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계속 풋을 강조를 많이 드렸죠. 그래서 풋으로 지금 수익이 오늘도 뭐 7, 80% 이렇게 수익 실현하는 부분인데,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한번 공부를 해보세요. 공부한다고 뭐 어렵게 아니니까 좀 생각을 해보시고 접근하시는 게 좋겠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예, 황금알 클럽을 아는 분들은 빨리 복귀를 하셔야 될 거다라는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드려봅니다. 자, 성공 투자들 되시고, 네, 부디 몸 사리시고 신중론자 됩시다. 감사합니다. 응원 메시지 부탁드립니다.